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라는 게 이해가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이루실까? 내가 기도를 한다고 뭐 더 되거나 안 한다고 뭐 안 되겠어. 하나님의 뜻이면 될 테니까. 그건요, 정확하게 성경을 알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뜻인데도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대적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이에요. 우리가 만약에 기도를 안 하면 마귀가 원하는 대로 역사가 다 나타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려고 모세와 여호수아가 기도와 실제로 싸우는 것을 동역하는 그림을 아말렉과의 전쟁 때 보여주셨잖아요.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손을 들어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군대를 이끌고 아말렉과 싸웠어요. 기도손이 올라가면 여호수아가 이기고 기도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고 선명하게 보여주셨어요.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기도 안 하면 마귀가 원하는 대로 되고, 이게 우리 눈에 확연하게 보인다면 아마 기도 안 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를 하라고 하는 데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이 잔이 지나가게 해달라, 십자가 지지 않고도 해결되게 해달라. 그러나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고서는 온 인류의 죄 구원할 수 없다면, 그러면 아버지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의 기도 속에 아버지의 뜻대로 하라고 하는 기도가 나오고 있잖아요. 자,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대한 기도가 우리에게서 계속 되어질 때 하나님의 뜻이 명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그럼 뭐 사실 뭐 다 한 거죠 뭐. 근데 문제는 뭐가 하나님의 뜻이죠? 아, 그건 몰라요. 그 기도는 아무 힘도 없는 거고 실제로는 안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깨달아졌어요. 그럴 때나 하나님 이렇게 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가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잘 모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해달라는 기도는 본인 자신에게도 아무 유익이 없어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기도를 시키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게 반드시 함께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 여러분의 부모와 자녀들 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이 소원이 돼야 돼요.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이 소원이 되려면 실제로 계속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기도를 한 사람은 그 사람 안에 그것은 강력한 소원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